안녕하세요, Dalsoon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자레인지 밑에 크랙이 가서 이걸 가리기 위해서 받침대를 하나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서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전자레인지 받침이나 밥솥 받침, 기타? 어렵지 않아요. 아주 간단하고 쉬워요. 그래서 이왕 만드는 김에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릴게요. 지금 이 솜은 4온스 접착솜이고요. 이 솜으로 만들 건데 크랙 사이즈에 맞춰서 조금 크게 만들 거예요. 크랙을 가리려고. 그러면서 그 위에 설거지 해서 놓은 그릇도 놓을 수 있고 젓가락, 포크 잠깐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건조대의 성격도 약간 가지면서 크게 만들 거예요. 평면적으로 쉽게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저는 많이 제작해서 건조대 위에도 올려놓고 그러려고 여러 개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원단을 앞뒤로 다른 원단을 써서 교차해서 사용도 가능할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즈를 같이 재단한 원단 위에 4온스 접착솜을 붙인 다음에 우리 컵받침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창구멍 일정 부분 남겨놓고 그냥 사각형으로 박으면 돼요. 재봉틀이 익숙하지 않을 때 이렇게 큰 아이템 하나 정도 쉬운 거 하시면 재봉틀 그 스킬이 아주 많이 업그레이드 돼요. 그래서 사이즈를 아주 단순한 거지만 이렇게 키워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봐요. 연습용으로. 이렇게 4온스 심지를 붙인 다음에 겉과 겉을 마주해서 두 개의 원단을 크게 사각형을 봉지해 주시면 돼요. 창구멍, 사이즈가 크니까 창구멍도 한 10cm나 7cm 여유 있게 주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큰 만큼 봉제하면서 움직이지 않게끔 저는 핀을 한 6개 정도 고정을 시켜줬어요. 그런 다음에 봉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직선 박기만 하기 때문에 쉬운데요. 이렇게 큰 사이즈를 할 때는 뭐가 중요하냐면 밀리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무래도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마지막 코너 부분에서 밑에 있는 원단이 더 먼저 딸려가기 때문에 위에 있는 원단이 더 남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끝부분을 잡으면서 잘 맞춰서 봉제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어머, 어째요. 제가 카메라 거치대를 재봉틀이 있는 책상에다 연결을 하다 보니 많이 흔들렸네요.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보시면 끝부분에 원단이 안 밀리고 이렇게 잘 맞으려면 저는 예전에 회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 원단을 살짝 살짝 아래 원단을 당기면서 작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한 꼬집이라고 하거든요. 살짝 살짝 꼬집듯이 밑에 있는 원단을 살짝 당기면서 작업을 하면 그래도 이렇게 큰 작품을 할 때 원단의 밀림을 좀 줄일 수 있어요.
꼭지점에 네 군데 이런 식으로 시접을 오려주시고요. 봉제선만 건드리지 않도록 봉제선에서 한 2, 3mm 여유 있게 오리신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 뒤집은 다음에 모서리 부분에 꼭지점을 잘 살려서 코너 부분을 잘 꺼내 주시고요. 이때 코너 부분이 잘 안 빠질 때는 바늘이나 실로 한 땀 정도 떠서 잡아당기시면 예쁘게 잘 뽑을 수 있어요. 이때 너무 한 땀을 작게만 안 뜨시면 돼요. 그러면 솜이 있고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가운데가 좀 방 뜰 거예요. 약간의 틀어짐도 있을 수 있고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즈가 크니까 밀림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왠지 틀어져 보이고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다 잘 정돈할 수 있어요. 뒤집었던 창구멍을 잘 다려서 넣어주시고요. 다리미로 정돈한 다음에 사각형으로 상침을 한번 마무리를 한 다음에 그 안쪽에는 이렇게 사각 달팽이를 그려서 박음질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제가 마음대로 했어요. 왔다 갔다 A, B 쓰기도 하고 보시면 제가 그냥 박고 싶은 대로 박았어요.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받침대로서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만드는 김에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쓰고 있는데요. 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 오늘의 컨셉은 달순이는 쉴 때 집에서 뭐하고 노나 였습니다. 얼른 다른 아이템 가지고 올게요. 안녕!